<clears throat> 우리 지난주에 신년 첫 주일로 올해 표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올해 표어가 무엇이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리자. 외웠지요? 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리자. 여러분, 하나님을 알리기 위해서는 먼저 선행돼야 될 게 있는데 그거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에요. 알아야 알리지 않겠습니까? 모르는데 어찌 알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예수님을 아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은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배우고 예수님을 알면 하나님을 아는 것과 같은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아는 것, 이것이 곧 하나님을 아는 것과 같다는 거죠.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라고 말합니다. 이게 가장 고상하다라는 이 고상이라는 말의 뜻은 가장 고귀하고 그 다음에 최고의 가치다, 이 뜻이에요. 뭐가 가장 고귀하고 최고의 가치인가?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최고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아는 것이에요. 그런데 오늘 이 팔 절을 잘 보면 그 앞에 예수라는 말 앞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주 그리스도라고 되어 있어요. 나의 주, 주인 되시는 그리스도, 이 말이죠. 그러니까 바울이 만난 예수님, 이 말이에요. 바울이 만난 예수님, 그 예수님을 만났는데 그 예수님을 아는 것이 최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을 아는 것은 성경 몇 번 읽었다고 자연스럽게 알아지는 게 아닙니다. 모태신앙이라 그래서 예수님을 많이 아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알 수 있을까요? 예수님을 만나는 영적인 체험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예수님과 교감할 수 있는 그 교감, 그것이 예수님을 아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요, 율법에, 성경에 능통했던 사람이에요. 오늘 본문 오 절에도 고백하듯이 율법에 따라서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바리새인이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율법의 최고 학문을 공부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율법에, 성경에는 능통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을 알지를 못했습니다. 성경을 최고로 많이 공부했지만 그게 하나님을 아는 것, 예수님을 아는 전부가 아니었어요.
그가 언제 예수님을 알았습니까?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죠. 그 후로 그가 완전히 변하고 나서 오늘 본문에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최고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다 예수님을 만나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을 찾아오신 예수님께서 여러분들 모두를 찾아와 주셔서 여러분과 예수님이 영적으로 만나는 그러한 만남의 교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배 시간에 왔다고 해서 예수님을 만나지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만나줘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과의 영적 교감이 있어야 비로소 예수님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게 예수님을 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을 예수님이 여러분 만나주시면 여러분은 바울처럼 뭐가 가장 고상한지, 뭐가 세상에서 제일 최고로 가치 있는 것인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가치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두 번 살지 않아요. 단 한 번 살아요. 우리 모두가 단 한 번뿐인 인생 제대로 가치 있게 살아야죠. 그 가치 있는 인생 어떻게 살게 될지 예수님을 만나면 깨닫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진 사람들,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최고라고 하는 것을 깨달은 사람은 어떠한 특징이 있을까요? 몇 가지 특징이 있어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 예수님을 안 사람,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최고라라고 말하는 사람에게는 두 가지의 특징이 오늘 본문에 나와요. 첫 번째는 세상의 사람들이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을 하찮게 여기는 눈을 가지게 돼요. 세상 사람들이 귀하게 여기는 것을 귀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팔 절 후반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의 예수의 가장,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한데 이것을 얻고자 한다면 내가 가지고 있던 것들을 잃어버린다 그래요. 배설물로 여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배설물 꼭꼭 가지고 있는 사람 누가 있나요? 없잖아요. 배설물은 버려야죠. 버려야죠. 잃어버려야죠. 그러니까 그래야 내가 그리스도를 얻을 수 있다, 이 뜻입니다. 그 오늘 본문 오 절 육 절에서 바울이 이제껏까지 자랑했던 것들, 자랑으로 여겼던 것들, 이거 꼭 필요해 라고 여겼던 것들, 이거 다 배설물로 여기고 다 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예수를 아는 지식을 알게 되고 예수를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진짜 보화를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를 아는 지식을 가진 사람은 세상 사람들이 자랑으로 여기는 것들이 더 이상 자랑거리가 되지 않아요. 세상 사람들이 귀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귀하게 여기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귀한 분을 만났기 때문에 그래요. 진짜를 만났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짝퉁 가지고 있다가 진짜 만나면은 이거 짝퉁인 거 금방 알아요. 요즘은 너무 교묘하기도 있지만 짝퉁 허접한 게 나옵니다. 바로 진짜와 비교해 보면. 진짜를 만나기 전에는 가짜가 진짜인 줄 알고 살았다고요. 우리가. 별 가짜들인데 그게 진짜인 줄 알고 그게 전부인 줄 알고 그렇게 살아왔는데 진짜를 만나는 순간 가짜는 버리는 거예요. 배설물이에요. 가지고 다니는 게 창피한 거예요. 그런 거는. 버리게 돼 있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그랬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자기가 가장 귀하게 여겼던 것들, 자랑할 만한 것들, 이게 자랑이 아닌 거예요. 별로 가치가 없다는 걸 알게 됐어요. 진짜를 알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우리 동대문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진짜이신 예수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 가짜를 배설물로 여기고 과감히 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는 것을 깨달은 사람의 특징. 첫 번째는 세상 사람들이 가치 있게 여기는 게 가치 없다는 것을 깨닫는다 그랬고요. 두 번째는 예수님 안에 머물러 있기를 간절하게 바래요. 예수님 안에 머물러 있기를 간절히 바란다는 거예요. 여러분, 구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바울이 그랬어요. 구 절에 보시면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이 말을 쉽게 풀으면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을 인정받고자 한다, 이 말이에요. 나는 예수님 안에 있다, 항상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을 알기를 원한다. 왜냐하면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이 우리의 구원이기 때문에 그래요. 구원받으려면 예수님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율법으로는 하나님 앞에 구원받을 수 없어요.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그 믿음이 예수님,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랬어요? 내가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이제는 내가 사는 게 아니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다 그랬어요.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산다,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 예수님 안에 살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 이게 구원이기 때문에, 이게 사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걸 간절히 바라는 사람의 특징이에요. 저희 집에는 어항이 몇 개 있어요. 물고기를 키우고 있는데 이 물고기들이요, 이게 점프를 해요. 그 밖으로 튀어나와 버립니다. 그 아침에 일어나 보면 이게 그 거실 바닥에 멸치가 몇 마리 떨어져 있어요. 멸치가. 그게 뭐예요, 그게? 그 물고기 튀어나와 죽은 거죠. 여러분, 물고기는 어디에서 살아야 돼요? 물에서. 어항이 아무리 좁아도 그 안에 사는 게 사는 거죠. 그 좁다고 해서 나오면은, 나오면은 그건 죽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사는 비결은 예수님 안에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너무 중요한 말씀이죠. 오직 의인은 뭐로 산다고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 예수님 안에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라고 하는 그 믿음 안에, 예수님 안에 있어야 내가 살 수 있다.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 안에 항상 머물러 있기를 바라는 거예요. 밖으로 나가면 죽는 거예요. 그걸 알아야죠. 간혹가다 강에 물고기가 튀어나와가지고 밖으로 나와요. 그러다가 아, 이게 이러다 죽겠다 그래가지고 막 발버둥 치면서 물로 들어가려 그러죠. 여러분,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이 그게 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을 잘 모르는 사람은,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사람은 예수 믿는 거 그렇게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불편하게 여겨요. 교회 다니는 것을 상당히 불편하게 여깁니다. 자유롭지를 못하다라고 생각해요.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은데 이게 종교를 가지면, 예수를 믿으면 내가 자유롭지도 못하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게 죽는 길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흐르는 생각이 있는데 혹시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떤 생각이냐면 예수 믿지 않아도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다. 이 생각이에요. 예수 믿지 않아도 얼마든지 잘 살 수 있어요. 예수님 안에 없어도 얼마든지 잘 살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의 삶이, 생각은 다 그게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삶이에요. 저도 여기에 사실 동감해요. 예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어요. 예수님 믿지 않아도요, 여러분 얼마든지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돈만 많으면, 지금보다 돈만 많으면 행복하게 살 수 있다니까요. 예수님 안 믿어도요, 좋은 직업만 가지고 있으면 내가 원하는 거 마음대로 하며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예수님 없이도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과 행복하게 얼마든지 살 수 있어요. 여러분, 그렇게 살 수 있다고요. 인정해요. 그런데 여러분, 그러한 삶은 기껏해야 백 년이에요. 그러한 삶은 영원하지 않다고요. 예수님 없이도 잘 살 수는 있어요. 근데 기껏해야 백 년이에요. 그리고 이미 여러분 절반 이상은 벌써 절반 살았어요. 다. 그러죠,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기 뭐 이십 대 계시는 분들은 제가 죄송해요. 더 살 것 같은데 뭐 저도 그렇지만 다 절반 이상 살았잖아요. 뭐 살아보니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뭐 제가 이렇게 말하니까 좀 죄송하긴 한데 한 팔십 세 여, 여러분들 보세요. 인생 뭐 살 것 있나요?
그렇게 예수님 없이 살아도 살 수는 있어요. 여러분 행복하게 살 수 있는데 그거 얼마 안 된다고요. 영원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안에 있으면 영원히 행복할 수 있습니다. 아멘이시죠? 예수님 안에 있으면 이 땅에서 진짜 행복을 누리고요, 죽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 세상에서 누리기, 누릴 수 없는 더 큰, 말할 수 없는 행복을 누리며 영원히 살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 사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사는 거. 여러분, 이 진리를 믿는 사람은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 안에 항상 머물러 있기를 간절히 바라요. 그게 진짜 사는 거거든요. 물 밖으로 나온 물고기는 파닥파닥 뛰어요. 말은 안 했지만 죽겠다 그 얘기죠. 살긴 살아요, 그게. 그러나 그게 사는 게 아니죠. 예수님 안에 있어야 돼요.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내가 믿음 안에 사는 것, 이게 진짜 사는 것이죠. 사랑하는 동대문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 안에 머무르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은 좀 더 쉽게 말하면 예수님 말씀대로, 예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설계하고 계획하고 그 계획한 대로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그거 이루어간다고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게 아니고 예수님 안에 산다는 거는 예수님 내 인생 알아서 인도해 주세요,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내 자녀들 여러분들이 어떻게 키워내고 어떻게 인도할 겁니까? 예수님 안에 맡겨야죠. 예수님이 그 예수님의 손으로 인도할 수 있도록 예수님의 손 안에 맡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 자신도 맡기고 여러분들의 자녀도 맡기고 다 맡기셔야 되는 거죠. 그게 사는 길이라고요, 그게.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오늘도 내가 예수님 안에 머물러 있길 항상 원한다는 거예요. 그러려고 내가 모든 걸 다 버리고 예수님 안에 어떻게든지 간에 들어가려고, 예수님 손아귀 안에 들어가려고 그렇게 애를 쓰는 거예요. 세상의 사람들은 그거 모르니까 예수님 손 안에 들어가는 거를 되게 얽매이고 노예가 되는 것처럼, 그 자유 없는 것처럼, 재미없는 것처럼 느끼는데 그게 진짜 사는 길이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알게 되었던 것이죠. 우리 모두도 이렇게 예수님 안에 사는 것이 최고인 것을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사도 바울이 예수님 만나고 나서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최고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거 깨달은 바울은 지금까지 자랑했던 것들 다 아니라 그랬어요. 돈 많았던 것, 명예를 가졌던 것, 똑똑했던 것, 이거 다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내가 율법을 너무 잘 알았어요. 성경을 너무 잘 알았어요. 이거 다 아니에요. 다 배설물로 버렸어요. 그리고 나는 예수님 안에 살기를 바랬어요. 예수님 안에 꼭 붙어서 예수님이 인도하는 대로 예수님이 내 인생 알아서 인도해 주세요라고 완전, 완전히 맡기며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알아야 하나님을 아는 것이 그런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경복궁 가보셨어요? 가보셨죠? 경복궁, 뭐 창경궁 이런 궁궐 가보셨잖아요. 그런데 가, 가면은요, 이렇게 궁들이 있는데 그거 잘 안 보여요, 여러분. 관광지에 가면 가이드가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아는 것만큼 보인다. 여러분, 아는 것만큼 보여요. 저도 가이드가 이렇게 인도해 주면은 보여요. 돌 하나가 보이고 그래요. 여러분 창경궁 안 가보셨어요? 예. 만약에 안 가보신 분들은 저 데리고 가세요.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제가. 제가 창경궁 연구 좀 해봤어요. 어, 그렇게 봤더니 보이더라고. 돌 하나가 보이는 거예요. 그게 왜 있는지. 안 보이는 분들 많을 거예요. 공부 안 하면. 알면 보여요. 알면. 여러분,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알면 보입니다. 뭐가 보이느냐? 인생이 보여요. 뭐가 진짜고 뭐가 가짜이고 내가 뭘 붙들고 살아가야 되고 내가 뭘 내려놔야 되는지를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와 총명이에요. 그거 모르니까 붙들지 말아야 될 거 아무거나 막 붙들고 살잖아요. 마치 어린 고등학교 학생들이 수학여행 간다 그러면은 경, 경주 불국사 그냥 갔다 돌아오잖아요. 아무런 감흥이 없잖아요. 그런 아이들은 모르니까. 절 얘기하는 거 좀 죄송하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유산들을, 문화유산들을 그렇게 본다는 거죠. 알아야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알면 여러분 인생이 보입니다. 삶이 보여요. 뭐가 중요하고 뭐가 안 중요한지. 그래서 내가 분별력을 가지고 지혜와 총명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삶의 질서가 잡혀요. 삶의 질서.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다면 질서가 잡혀 있어요. 안정되어 있어요. 삶이. 대충대충 살지 않아요. 규모 있고 질서 있게 살아가요. 예수님을 알기 때문에. 삶의 질서가 잡히고 안정이 되고, 여러분 그러한 예수님을 아는 사람은 삶이 보이기 때문에 그들의 삶이 단단합니다. 견고해요. 허투루 살지 않아요. 얼마나 가치 있는 인생인지 모릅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알면 하나님의 복이 보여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복, 하나님의 복을 어떻게 내가 받고 있는지가 보여지게 되는 것이에요. 바라기는 우리 동대문 중앙교회가 예수님을 알아가는 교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세상을 분별해서 내가 버릴 것들 다 버리고 예수님 안에 사는 것이 최고인 걸 깨달아 우리 모두가 하늘의 신령한 복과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받아 누리며 살아가는 귀하고 값진 인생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처럼 저희들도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이 보이게 하시고 무엇이 중요한지를 보일, 보는 영적인 눈이 열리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삶이 견고해지고 또한 질서가 잡히고 안정되며 무엇보다도 하늘의 축복을 받아 살아가는 복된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쓸모없는 것들 다 내어버리게 하시고 예수 안에 머물러 사는 것이 최고인 줄 알게 하여 주시어서 늘 주님 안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주께서 우리 동대문중앙교회 성도님들의 인생을 사로잡아 주시어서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이끌어 사용하여 주시어서 짧은 인생, 한 분인 인생, 값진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준비하신 헌금.